안녕하세요. 버디투어와 함께하는 갤러리 제이의 해외 골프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태국 방콕에서 1시간 거리의 로터스밸리 리조트입니다. 로터스밸리 리조트의 호텔과 클럽하우스 시설, 잘 갖춰진 골프 연습장 소개와 로터스밸리 라운딩 영상, 그리고 주변 골프장, 람루카 컨트리클럽 라운딩 영상과 카스카타 골프클럽 소개까지 지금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방콕 로터스밸리 골프여행의 장점입니다. 로터스밸리 리조트는 방콕 수완나폼 공항에서 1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호텔, 연습장, 골프장까지 도보 혹은 카트로 이동이 가능한 골프 리조트입니다. 방콕 로터스밸리 골프여행, 로터스밸리 리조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로터스밸리의 구관 사파야 호텔입니다.
이게 구관. 구관에 있는 간단한 매점, 뭐 기념품하고 먹을 거.
구관 사파야 호텔은 2층 총 38개 객실로 디럭스룸, 코너 디럭스룸, 스위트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싱글룸 신청했는데 침대가 거의 뭐 특대형이네요. 특대형. 아, 넓어요, 넓어. 면도기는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금고 당연히 있고요. 태국 전기 콘센트는 기존 한국에 있는 220V 가져오셔가지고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있습니다. 약간 가정집 느낌이 나는 그런 룸. 코노디너스 보러 갑니다. 틀리네. 수영장.
구관 사파야 호텔에는 수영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로터스밸리의 신관 그랜드 사파야 호텔 소개입니다. 신관인 그랜드 사파야 호텔은 5층으로 디럭스룸, 디럭스 스위트룸 총 79개의 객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귀가 있네요. 되게 정돈된 느낌. 넓은 거실, 별도의 방이 있습니다. 피팅룸이나 의류 같은 거 옷 넣을 수 있는 방이 있고, open bath.
다음은 로터스밸리 리조트의 클럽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클럽하우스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한 150m 정도 떨어졌다고 그러죠?
Pro shop 오픈 시간 여기 있고, 정말 다양한 물품을 파네. 우산도 팔고 있고, 바구니에 골프 클럽, 남자 라카룸하고 목욕시설을 보러 갑니다.
클럽하우스에는 일본식 대욕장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클럽하우스의 레스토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클럽하우스 아침 식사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뷔페.
조식을 포함한 모든 식사는 클럽하우스에서 하게 됩니다.
이렇게
클럽하우스의 식사 메뉴는 매일 조금씩 달라지니 참고해주세요.
돼지고기 볶음도 있고 닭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국도 있고 과일도 세 종류 나옵니다. 그리고 다양한 야채 쌈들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구보다 만주도 있고 조니워커도 있고 꼬냑도 있고 다양한 술이 있네.
다음은 로터스밸리의 연습용 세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4 하나, 파3 두 개요. 70야드, 100야드, 그다음에 370야드.
아, 그냥 와서 해도 되는 거예요?
네.
이 홀에서 마음껏 연습을 할 수 있는 로터스밸리. 파3 2개, 파4 1개.
자, 드라이빙 레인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드라이빙 레인지. 반대편 저 끝에 잔디 타석도 만들어놔서 천연잔디에서 연습할 수 있는 환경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저쪽 잔디에서 여기까지 가서 한 350야드에서 충분히 드라이빙 연습할 수 있는.
방콕 로터스밸리 골프 여행, 로터스밸리 라운딩 영상 함께 보시죠.
클럽하우스 로비가 널찍합니다. 자, 이제 라운딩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태국은 이렇게 1인 1캐디로 진행됩니다.
로터스밸리는 워터해저드와 벙커가 혼재되어 있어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수인 코스로 카트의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하며 1인 1캐디 플레이로 진행됩니다.
10번 홀로 이동합니다. 로터스밸리 10번 홀입니다.
10번 홀 첫 티샷부터 커다란 워터해저드와 벙커가 압박하는 로터스밸리는 2019년 아시아 골프 어워즈를 수상했습니다.
로터스밸리가 그린 크기가 작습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아깝다. 어프로치 좋다. 파3도 그린이 작아서 온그린 하기가 쉽지 않았던. Good shot!
아, 오케이. 캐디님이 말씀하시는데 이게 17번 홀은 왼쪽 퐁당, 오른쪽 오비. 네, 아주 어려운 홀입니다. 이야,
로터스밸리의 그린은 빠른 편으로 잘 관리되어 있어 골프의 재미를 배가시킵니다. 전반 라운딩을 마치고 그늘집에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그늘집에서 간단한 음료 한 잔 마시고 후반 라운딩. 이야, 대박. 나이스. 와, 1인 1캐디 플레이 또 하니까 정말 너무 쾌적한 플레이 할 수 있어요. 체력 소모도 적고 캐디분들이 공도 잘 봐주고 너무 친절해서 만족입니다.
로터스밸리는 드라이빙 레인지는 물론 연습용 세홀과 숏게임 연습장을 보유하고 있어 골프 연습하기 최적의 골프 리조트입니다.
들어가자. 아, 멋있다. 우드 어프로치 보시겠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진짜.
방콕 로터스밸리 골프 여행 외부 라운딩 람루카 컨트리클럽을 소개합니다.
로터스밸리에서 카스카타는
람루카 컨트리클럽은 36홀 코스로 넓은 페어웨이와 많은 워터해저드, 벙커 등이 배치되어 있어 골퍼에게 도전적인 플레이를 요구하는 코스입니다.
람루카 컨트리클럽 도착했습니다.
이번 라운딩은 람루카 컨트리클럽 웨스트 코스, CD 코스 라운딩 영상입니다. 람루카 컨트리클럽 라운딩은 A, B, C, D 코스 중 랜덤하게 코스 지정이 되니 참고하세요.
나이스.
람루카 컨트리클럽은 2002년에 태국 PGA 챔피언십 대회가 열렸던 코스입니다.
와, 샷. 이렇게 레이크가 너무 많이 조성돼 있어가지고 볼들이 아주, 왼쪽에 벙커가 5개가 딱 보이는데 이건 무조건 오른쪽 치자니 오른쪽에 물이 있어요. 아, 정말 어려운 파3 될 것 같아요.
이거.
들어왔어! 야. 1, 2, 3, 4. 조명들 봐. 저분 가자마자 칩니다. 자, 우드 어프로치. 메밀소바.
방콕 로터스밸리 골프여행 마지막 소개는 카스카타 골프클럽입니다. 카스카타 골프클럽은 로터스밸리에서 20분 소요되며 워터해저드와 벙커가 대부분의 홀에 걸쳐 있고 그린 스피드가 빠른 특징이 있습니다.
A코스 넘버 3번 홀. 벙커가 어렵네요, 여기.
일정상 라운딩을 못해 아쉬웠지만 간략하게 카스카타 골프클럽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귀국 시에는 보통 밤비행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서 마사지샵에 들렀습니다.
내부도 아주 모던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마사지로 피로를 풀고 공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번 방콕 로터스밸리 리조트 답사는 이렇게 마무리해봅니다. 간단한 총정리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치겠습니다.